근데 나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 오빠 싫지 솔직히 나. 나 싫지?
어? 뭐야? 아, 왜 이렇게 훅 들어와? 아유.
진짜 좋아해.
아, 나 여기서 먹고 갈까?
커피 샀어. 아니, 거기 여자 화장실인데?
아, 아니야.
<laughs> 남자 화장실 약간 돌아서 가야 돼.
아, 근데 이거 커피 마시는데 도중에 어디다 버려?
자,
아니, 그래서 원래 생수 같은 게 좋은데.
나 생수도 있어.
아, 어.
근데 내 거 하나 입만 있긴 한데.
아, 또 시작이네? <laughs> 아니. 어, 그러면 어서 오고. 근데 이게 내가 볼 때 이게 가면서 어디다 버릴지가 제일 중요해, 이 포인트가.
어.
아, 그건 맞긴 해.
인정?
근데 올라가기 전에 빨리 마시고.
어? 어? 아, 아유, 뭐라? 아, 내 모자.
뭐라고? 왜 이렇게
와, 이거 모자 날아가던데? 이거 좀, 좀 해줄 수 있어? 여기 다 손이 없어, 사람들이.
뭐라고? 아, 네. 아니, 이거 원래 커피를, 어이구야?
아!
난리 났다, 아주 그냥. 아니, 그냥 삼 인 일 커피 사지, 괜히 그래서.
챙겨주면 돼.
삼 인 일 커피는 심했네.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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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은 어디 먹을 건데?
아니! 밥도 이제 그냥, 그냥 주변에 맛집 찾아서 가는 거야.
어. 아,
어, 진짜 맛있다.
앉아잖아.
근데, 아, 약간 자연 그대로
가는 거야.
어, 어.
약간 진짜, 어, 그런.
오, 진짜 편하게.
이게 돼.
여기 맞네, 남산공원.
어, 맞나 봐.
봐봐, 이렇게 하면 길이 나와.
어, 저기 그거 있다.
리어카, 리어카.
리어카가 아니라 케이블카야.
<laughs> 아, 케이블카, 케이블카.
맞아, 여자는 약간 스물일곱부터 뭐 그거 아닌가?
아, 근데 나 근데 양쪽에 여자애 내 머리 들으니까 나 약간 좀 여장남. <laughs> 아, 나 좀 논란이 될 것 같은데 나 머리 정리 좀 해도 아니.
언니! 언니!
내가 얼굴이 약간 좀 중성적이야, 근데.
어, 선이 약간 여성 그게 있어서 그래.
맞아, 맞아.
어.
<laughs>
오빠는 약간 토끼상이야, 얼굴이.
뭐라 했냐?
근데 진짜, 아니, 얼굴이 성스럽게.
어?
식기라고요? 아, 잠깐만, 이거 중의적인 표현인가? 예? 저 나름 자신 있는데요?
원래는 좋았어.
게임 잘 안 한다며.
아니, 집에서.
<laughs> 여기, 여기 앉아서 이거 알지? 좀 구경 좀 하자.
힘들어.
집에서 앉아있는 거.
아니, 힘든 게 아니, 아니, 풍경을 봐봐.
아, 저
아니,
와, 씨, 남산 너무 깨끗한데, 지금?
오, 약간 그 제주도 같아.
그리고 여기서 뭔가, 뭔가 운명의 상대 만날 것 같은 그 알지, 분위기. 학창 시절 뭐 첫사랑 그런 느낌.
급해?
<laughs> 아니, 그
<laughs> 당신 후발주자야. 형들 먼저 봐야지.
<laughs>
어?
별로 안 궁금한데.
그래, 다음 주에 진짜 급한 형 나온다.
아, 근데 깨모 형은 늑채를 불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
경민 오빠도 어제 늑채 뽑았다는 건 뭐야?
아, 이상형한테
뭔
어, 어제,
또 사
소리야?
왜 잠깐.
강 중에 한 명, 사 강 중에 한 명.
어, 어제, 어제 일 등 누가 했어?
일 등 안 했어.
아, 여지 줬네?
남겨놨네. 네 명한테 여지 남겨놨네?
사 강한테 여지 줬네?
와, 네 명 다 합방하려고!
아니지. 아니지. 상처 안 받으려고.
와.
한 명 뽑고 한 명한테 거절당하면 상처받잖아.
음. 아니, 어제 사 강 라인업 뭔데?
우정이님.
어.
그 다음에 늑대체리.
어.
주보리.
어.
한 명 누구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난가?
아, <laughs> 아 전니, 전니, 전니.
뭐지? 아, 아, 오.
와, 합방, 와, 합방 멤버네, 완전.
아니, 합방 멤버가 아니라. 아, 잠깐만.
왜?
어.
좀 벗어.
어, 아, 왜 이렇게 벗기려고 해.
아니, 안 더워?
아, 나 좀 두껍긴 해.
아니, 검은색이 진짜 더운데.
그니까.
돼지들은 검은색 입을 수밖에 없어.
왜?
그러니까 땀에 젖으면 딴 거 보일 수도 있고 좀 위험해.
아.
찌찌?
<laughs> 아, 란란이가 어, 거침없긴 하네.
그러네. 이 수줍하긴 하네.
어, 역시.
어.
아, 뭐 먹고 싶어? 삼계탕 먹을래? 아니면 남산 돈까스 먹을래? 골라봐. 뭐 먹을까?
아, 근데 메뉴가 두 개밖에 없나?
<laughs> 아니, 일단은 일단은 컨셉.
아, 그러니까 좀 다양한 선택지를 줘야지.
음.
남산 온 김에 그냥 돈까스 먹던지.
아, 그래 그래 돈가스.
민수야, 꼭 먹어야 돼.
이게 먹을 수밖에 없게 해.
아, 랄라 여기 차 주변이니까 내가 안쪽 걸을게.
뭐야? 차 완전 멀리 있는데?
<laughs> 아니 근데 막 소설책이나 뭐 커뮤니티 보면 이런 거 진짜 설렌다고 하잖아. 이런 거 세세한 배려.
어. 어.
응.
좀 영향이 있어?
아니, 딱 말해줄게.
어.
말을 안 하고 움직였을 때 설레지.
<laughs>
야! 여기 차 오니까 비켜. 내가 여기서 할게.
<laughs>
아니, 이러고 자리 바꾸면 누가 설레냐고요.
뭐야?
너무 너무 대놓고 와.
어.
알았어 알았어. 나 비춰봐봐.
어.
<laughs> 예?
아, 왜 꼬집어?
아니야 예?
약간 여자들 약간 여우짓이나 그런 거 하는 것도 약간 눈에 보이면 좀 꼴보기 싫을 때 있지 않아?
아니 좋은데? 귀엽잖아.
아, 아 그래? 그런가 봐요.
어.
여자 입장에서는 꼴보기 싫거든요. 남자 입장에서는 괜찮나 봐요.
근데 근데 오빠도 귀여워. 누군가한테 귀여워 보일 수 있어. 막 티나게 하는 게. 그런 게 먹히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제가 만약에 남자였으면 남자였을 때 이제 랄란이랑 사귄다 치면 저 이십사 시간 동안 놀릴 것 같아. 나는. 난 놀릴 수 있어.
음.
놀...
근데 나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 오빠 싫지, 솔직히 나. 나 싫지?
어, 아니, 뭐야? 어, 아, 아이씨, 아, 잠깐만.
뭐야 갑자기? 아니 뭐야?
아, 왜 이렇게 훅 들어와?
<laughs>
아, 오빠 나 싫어 이거 뭐야?
뭐야?
아, 나 진짜 나 당황스러운데요, 여러분들?
시그널 뭐야? 나 이런 질문하는 사람 처음, 처음 봐.
어, 아니, 아니, 진짜, 아니야, 야, 잠깐만. 루면 얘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어,
아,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무슨 아니 무슨 뜻이죠?
어, 아, 약간, 약간 추궁했어, 근데 지금. 어, 어, 어.
그니까 뭐야? 뭔데?
왜 이런 사람 처음이야?
아니,
<laughs>
<laughs> 이런 여자 없었어?
아니, 나보고 대놓고 싫냐고 물어본 거 뭐야, 그러면?
어, 랄란이
그 일반 일반 남산 왕돈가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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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조심해라. 다 똑같이 생겼는데 뭘 하나만 보여줘도.
와. 이건 매운 돈가스.
아이씨.
뭐야? 알겠어, 이제 됐어요.
어, 그만해, 그만해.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아 맛있다.
어, 근데 맛있다. 뜨끈뜨끈해.
그럼 뜨끈뜨끈하지, 방금만.
바삭바삭. 치즈 먹어, 치즈 먹어. 치즈 폭탄.
음.
와, 치즈 미쳤다.
야!
와.
지돈이 맛있긴 하네.
맛있어?
아, 이거 식혜 진짜 맛있는데. 안 먹어?
응. 아니 이거 식혜였어?
아, 여러분 치즈 드세요. 응?
어.
왜 주, 노란색이야 식혜가?
단호박 식혜.
맛 이상할 것 같아.
아니야, 맛있어. 식혜 맛이야, 그냥.
여자애들보다 남자애들이 좀 편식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아니.
맞아.
왜?
약간 내 동생도 딱 이런 스타일이거든?
아이고. 나? 잘 먹을게.
아니 근데 편식이 심한 남자가 나중에 결혼했을 때 편해.
응. 왜?
그냥 용가리만 구워줘도 잘 먹잖아.
아니지, 구워주면은 이건 이렇다 이런 거 아니야?
어떻게 용가리만 구워줘.
아니야?
공 건강 챙겨야지.
어 근데 나 바, 방금 구름이 멘트 또 뭐야?
그래?
그러면 안 되지. 건강 챙겨야지. 역시 참된 신부.
아니 근데 어...
언니 합격이래. 축하해.
괜찮아, 나, 나 이 차 시험 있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
<laughs>
아, 표정에서 너무 티나.
<laughs> 아, 이상해.
오빠 나 싫어?
아, 내 웹툰 너무 많이 봤나 보다. 아, 끊어야겠다.
아니 최근에 눈물의 여왕 봤어? 너 안 봤어?
음, 음. 클리셰가 너무 많아가지고 보자마자 껐음.
클린셰?
클리셰. 뭐 잘생긴 사람과 이쁜 사람과 뭐 재벌에다가 뭐 아, 약간 뻔한 설정 같은 거.
아. 음.
<laughs>
어, 저 여러분 이거 찍어주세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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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잘라줄게, 내려놔. 잘라줄게, 기다려.
어, <laughs> 미리 잘라놔야 돼.
<laughs>
오빠 이거 먹어.
아, 이 돈가스 너무 클리셰해서 안 먹어, 나. 좀 치워줄래? 난 치돈이랑 이게 맛있어.
아니, 이거 끌리세 게 아니고 무항생제 남산 돈까스야.
아, 그래?
미안한데. 오빠 건 항생제 들어간 거야.
아, 뭐야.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어요.
자, 이제 빙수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빙수 먹으러.
아, 잠깐, 아니, 가방 문 좀
검사 안 했어?
그치.
닫자.
어.
어, 저 오늘 진짜 서로에게 플러팅 난무한다 정말.
아니, 플러팅이 아니라, 아, 방금 이거 약간 좀 설레는 포인트였나?
어?
없이 했나?
아!
아, 그 말 좀.
<laughs> 아니, 왜?
아, 진짜 가만히 있어 반이라도 가는데 진짜.
아, 뭐 하나라도 걸려라 마인드로 계속 뭐 하나 찾고 있었던 것 같아.
그니까. 아.
돼? 돼? 핸드폰?
어, 어, 괜찮대.
아, 어, 돼, 돼, 돼. 어, 화질 좋다, 확실히.
아이, 팬들을 위해서 한 백오십만 원 십오 퍼센트인데.
여러분 그 와중에 이경민이 빙수 하나만 시키자 그랬어.
응. <laughs>
<laughs> 맞아. 그래서 루미 언니가 살려줬어.
그러니까 하나를 시키고 먹다가 이제 부족하면 중간에 딱 시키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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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잘 먹는 사람들은 흐름이 끊기면 안 돼.
맞아, 흐름이
아, 그래.
어,
아,
끊겨.
그래서 이제 시키고 오는 도중에 배가 불러진단 말이야.
알겠어. 아,
여자애들이 단 거 좋아하고 남자들은 단 거 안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디저트 배
인정, 인정.
응.
따로 있는 거 이해 못하지?
아, 배가 하나씩 뭐 디저트 배가 다르다 했어. 뭐 종족이 다른 거야?
근데 거의 이제 내가 어른들 보니까 <laughs> 근데 보니까 빙수가 좀 비싸.
하여튼 보자, 빙수.
큰 거 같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게가 더 왜 이렇게 크냐?
감사합니다. 어, 너무 예쁘게 나온다.
이게 엄청 크네?
어, 어, 근데 비주얼 엄청 미쳤는데?
와, 씨.
봐봐, 크게 나오잖아.
미쳤다.
딸기를 먹어보자.
이거 다 오빠 거야.
왜? 배부른데 난 벌써?
나도 살짝 배는 부르다. 오늘 산을 빡세게 안 타서 그런지.
조만간 이제 스승의 날이잖아.
응.
뭐 해?
삼성일 때도 뭐 했나? 오빠도 많겠네.
많지.
찾아올 학생들 많겠네.
뭐 찌양 뭐 많지.
그러니까.
내가, 내가 첫 합방이잖아, 먹방.
웬 쯔양? 모임?
<laughs>
뭔데? 뭔 스토리인지 감이 안 오네?
그러면, 그러면,
아니 그냥 말 그대로 진짜.
고소당할 거 조심하라는데 <laughs> 채팅창에서? 통화도 했었어?
어, 한 번 했었어.
오 진짜? 어?
오.
뭔가 전화 돌리는 컨텐츠 아닌데 전화했거든?
받아.
받고 아는 척 해주던데?
어, 모르고 핸드폰에다 눌렀나 보다.
재밌네, 루미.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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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경민 승리인가요?
왜?
왜죠?
빙수가 이렇게 나왔는데 아무도.
아니. 아, 근데 저번엔 진짜 싹싹 먹으면.
아 근데 딸기 빙수는
아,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너무 못 먹는데?
나 엄청 많이 먹었어.
아, 내가 뭐랬잖아. 나 이 정도 많이 먹은 거야. 신기하다.
가격으로 크기를 가늠했어야지. 너 방송이잖아.
아, 잠깐만. 배부르다고? 근데 어떡해? 배 두 개인데?
그니까.
배 두 개 있다며? 다른 배한테 빨리 맡겨봐봐.
그니까.
맡겨봐봐. 전화해봐 빨리 다른 배한테. 이 정도면 됐어 근데.
음.
약간 잼민이처럼 구네.
그거 진짜 잼민이네.
어? 어?
아니, 맛있는 걸, 맛있는 걸 왜 남겨?
오.
진짜 좋아해.
어, 방금 거 딸 짜주세요. 오늘 거 진짜 그것만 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한 삼 초씩만 따면 드라마 오늘 뮤비 나온다.
아 잠깐만. 그러게.
아, 잠깐만.
오빠 나 싫어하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적당히 먹어.
<clears throat> 얘 방송할까?
어 이것만 먹고 이제.
그래?
음. <laughs>
응, 다 먹었어. 응. 근데 오빠도 귀여워. 누군가한테 귀여워 보일 수 있어. 막 티나게 하는 게. 그런 게 먹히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근데 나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 오빠 싫지, 솔직히 나. 나 싫지.
어, 어 뭐야? 아, 왜 이렇게 훅 들어와? 아.
진짜 좋아해.
Uno, dos, tres.